금휘궁 오늘의운세 11월 27일 토요일 띠별운세. 사업운, 투자운, 매매운, 금전운, 재물운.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용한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희입니다. 2021년 11월 27일 토요일 띠별운세입니다. 쥐띠운세. 투자운은 의지와 행동력은 따르지만 경험적인 안정성이 없다면 섣불리 시도하지 말아야 한다. 신수는 좋으니 재물이 끊이지 않는 샘과 같다. 금전은 쓰는 것에 다함이 없을 것이다. 미래를 예측하는 능력이 남다른 경우가 많다. 일단 뜻을 세우면 초지일관 밀고 나가는 뚝심도 있다. 소띠운세. 외국 출장을 가게 되는 경우에는 시간차나 음식 문화의 차이로 오는 컨디션 저하에 대비가 필요하다. 재물에 대한 욕심보다는 위험에 대한 효과적인 대처를 위한 적응 능력이 요구된다고 볼 수 있다. 불규칙한 생활로 건강이 악화된다. 또한 이사를 잘못하면 눈이나 머리가 아프다. 변화를 주지 않도록 하라. 호랑이띠운세, 범띠운세. 당신에게 크게 어려운 일이 생기더라도 당신의 운에 귀인이 있으니 어려움을 풀어주고 도와줄 것이다. 중간에 어려움을 넘어 결실의 시기까지 인내력을 기른다면 필시 한 분야의 전문가로 성장할 것이다. 노력파이기 때문에 일확천금을 노리지 않는다. 마음이 따뜻하여 따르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리더가 될 수 있다. 토끼띠운세. 이성과의 관계는 좋을 시기이지만 주변에 방해하는 일이 없으면 환경적으로 어려움이 있겠다. 이를 꾀하여 도모하려 하지만 다른 사람이 방해를 하겠다. 서쪽 사람을 가까이 하지 말라. 흉한 가운데서도 길함을 보게 된다. 쏘이는 불길하고 대인이라면 크게 길한 운수가 되겠다. 용띠운세. 모든 일에 있어 남의 의견에 따라 행하기 전에 면밀한 계획을 세워 검토한 뒤에 실천에 옮기도록 하라. 봉사심이 많고 인간적인 성품을 지니고 있다. 동정심이 풍부해 어려운 사람을 그냥 지나치는 법이 없다. 젊은 혈기를 믿고 과감히 사업을 벌이거나 돈을 쓰는 일은 다소 무모한 부분이 있다 할 수 있다. 뱀띠운세. 많은 사람의 의견을 듣고 처신하는 것이 좋다. 다른 사람의 일에 관여하면 구설수가 있을 것이다. 중요한 시기로 인식하고 처음에 급성장이 따르더라도 시운전의 개념으로 객관적으로 받아들여야 한다. 사업운은 다른 상황을 살필 수 있도록 항상 주변을 살피며 과욕을 내지 않는 것이 현명하다 하겠다. 말띠운세. 출세의 길, 성공의 문은 의외로 가까운 곳에 있은데 그것을 모르고 입구에서 서성거리고 있다. 돌다리도 두드리고 건너는 것도 좋지만 너무 꼼꼼하게 시간을 투자하면 기회를 잃을 수도 있다. 때로는 위험한 다리인 줄 알면서도 건너는 대담성이 필요하다. 너무 주위의 시선에 신경 쓰지 말라. 양띠운세. 분위기를 따르기보다는 감에 의존하는 것이 더 효과적일 수 있다. 재물이 들어올 때면 감에 의존하라. 직장 운은 시비를 벌이게 되면 관재 수나 구설수를 면키 어려울 것이니 시비를 멀리 해야 한다. 취업운은 매사에 머뭇거리지 말고 자신을 믿고 강하게 밀고 나가면 뜻밖의 취업을 할 수 있겠다. 잔나비띠운세, 원숭이띠운세. 건강 운은 대수롭지 않다고 생각한 질병일지라도 악화되면 고질병이 될 염려가 있으니 주의하라. 마음을 가다듬고 냉정함을 잃지 않도록 해야 되겠다. 남에게 이용을 당하거나 배신으로 고달프겠다. 자존심을 죽이고 남과 다투지 말고 매사에 신중하게 처신해야 별 탈이 없겠다. 가까운 사람을 너무 믿지 말라. 닭띠운세. 둘만의 사랑은 깊고도 단단하지만 주변의 환경은 이를 표현하기 어렵거나 눈치를 보겠다.
신수가 불리하니 질병이 있을까 두렵다. 원행하면 실족수가 있을 것이다. 분수 밖의 것을 탐하지 말라. 손재수가 발동하는 시기이니 금전거래나 남의 일에는 관여하지 말라. 개띠운세. 주거지를 옮기거나 직책상의 변동 또는 승진이 예상되며 일이 많아 짜증나는 하루가 될 것 같다. 미래 운은 미래가 대단히 불확실한 시기여서 다 함께 힘을 합치지 않으면 앞으로 나아가기 어렵겠다. 사업운은 감원에 귀를 기울이지 말고 인정 물적 자원에 신경 써라. 내부를 신중하고 정확하게 파악하라. 돼지띠운세. 호기심을 자극하는 묘한 매력이 있다. 자기 과시적인 면이 있기 때문에 리드하고자 하는 의욕이 있다. 행복한 가정을 이끌어가려고 하지만 부부간의 대립이 심해 위기를 겪을 수도 있겠다. 움직임은 완만하고 둔할지 모르지만 좋은 결과, 지속적인 결과를 향해 서서히 나아가고 있는 것이다. 이상 오늘의 운세를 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희가 전해드렸습니다. 금휘궁 운세 구독자님들과 방문자님들 힘내시고 건강하세요. 점집 금휘궁에서는 사주 운세 궁합 재회 사업 등을 실시간 1:1 전화운세 상담 및 방문 상담을 합니다. 예약은 용한 점집 금휘궁 홈페이지에서 상담 신청하시면 됩니다.